안녕하세요, 다루입니다. 하스스톤 등급전 야생 1209등 화이팅! 이 덱은 폭탄전사입니다. 폭탄전사의 야생 버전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그리고 상대방 사제네요. 사제면 58사제가 확률이 가장 높죠. 여러가지 덱이 있을 수 있겠지만 하이랜더 사제, 58사제라고 하는 그 사제 확률이 가장 높습니다. 해적의 닷 일단 영웅력하고 넘길게요. 58사제라고 가정하면 방어도 쌓는 거를 되게 중요하게 생각을 해야 되고, 폭탄을 넣으면서 일단 하이랜더를 망가뜨릴 수가 있어요. 그것도 좋아요. 그 두 가지 유의하면 될 것 같습니다. 상대방 폭탄이 끝까지 안 나온다면 58사제가 성립이 안 돼요. 속박된 라자가 발동 자체를 안 해요. 그렇기 때문에 폭탄을 넣는 거를 중요하게 해야 되고, 그리고 그 폭탄이 뽑히질 않기를 조금은 기도를 해야 되는 그런 상황입니다.
이건 어떨까?
일단 폭탄 넣어줄게요. 폭탄 넣고 다음 턴에 렌치칼리버로 넣고, 그 다음에 묘실 도굴꾼으로 또 넣고. 아하, 이거 바로 쏴주면 운이 정말 없어요. 나만 운 없어.
놀랍군요.
놀랍죠? 상대방 회계 쓰네요. 일단 렌치칼리버로 넣어줄게요. 아, 다행이네요. 이번엔 안 뽑았어요. 바로 뽑는 게 말이 안 되거든요, 이게 사실. 렌치칼리버로 방금 하나 넣어서 폭탄이 하나 있습니다.
음.
이러면 폭탄을 다시 넣어주고, 고통의 수행사제를 내면 드로우를 못 보게 그냥 잡겠죠. 방패 올리기를 한번 해볼게요. 전투경로 다음 턴에 도굴꾼을 할게요. 혹시 수액이 있을 수 있으니까. 일단 상대방 폭탄이 두 장이 들어가서 하이랜더가 성립이 안 돼요. 일단 저는 도굴꾼 할게요. 하고 때리고 영웅능력 하겠습니다. 폭탄이 3개니까 더더욱 뭔가 안정적이에요. 하이랜더를 카운터 치기에는 좋은 상황입니다.
회계를 또 쓰네요. 이건 하이랜더가 아니었어요. 그러면 폭탄이 딱히 의미가 있는 상황은 아니었네요. 폭탄을 넣고 이거는 박사붐 변신을 할게요. 이제부터 뒷심 싸움이거든요. 상대가 하이랜더가 아니라는 걸 알았으니까 더더욱 뒷심 싸움으로 가야 될 것 같습니다. 다음 턴에 선장, 수행사제, 약탈자, 전투 경로도 가능하거든요. 부활사제였네요, 상대방. 조금만 고민을 해볼게요. 이거는 데스윙으로 잘라줄게요. 부활사제였네요, 상대방.
카드가 너무 많아요.
진리약사가 탄 건 좋아요. 부활사제라면 폭탄이 빨리빨리 나와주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. 동전의 흑요석. 잠깐 고민을 해볼게요. 이거는 데스윙을 한번 살리는 방향 한번 해볼게요. 선장의 사제. 여기서 하나만 더 내고,
맞춤형 갑옷입니다.
그러면 5체력이죠. 그러면 공격 때렸을 때 살아요. 전투 경로를 보고 공격을 해서 데스윙을 한번 살려볼게요. 수행사제가 탔네요. 좋아요. 데스윙 체력이 1이라는 거는 뭐 어쩔 수 없지만 그래도 데스윙을 살렸다는 거에 좀 만족을 할게요. 죽음의 소나기 무엇을 가져가나요? 하늘의 약탈자 괜찮아요. 무한의 숨결 방어는 또 쌓습니다. 무한의 숨결 좋아요. 하늘의 약탈자까지 내주네요. 저는 도굴꾼을 또 할게요.
온 세상에 고물이 가득해.
폭탄을 계속 넣어줄게요. 이거는 둘 다 하고 싶거든요. 손패가 타는 것 때문에 좀 고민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. 일단 영웅 능력을 볼게요. 뒷심이 중요하거든요. 의미가 없어요. 동물원 로봇을 하고 그냥 내버릴게요.
은닉붐으로 렌치칼리버를 드롭을 하고는 싶은데 손빼 관리를 좀 해줘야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폭탄도 적당히 넣었으니까 폭탄감 붐을 나가는 것도 좋아 보입니다. 그거는 상황에 따라서 선택을 해줄게요. 부활. 좋아요. 아, 상대방 실수했어요. 흑요석을 선택을 안 했네요. 이러면 필드가 있으니까 요렇게 하고 방패 밀쳐내기를 아껴줄게요. 폭탄강 붐을 나가고 폭탄을 한 장 더 넣어주겠습니다. 폭탄이 속공이 있었네요. 허허. 사실 생각지도 못했어요. 좋아요. 한 장 터지고 한 장 또 터지고. 이럴 때면 한꺼번에 아쉽네요. 터질 때 한꺼번에 터져줘야 상대방이 체력적인 압박을 많이 느끼거든요. 그래서 플레이에 제약이 올 수밖에 없어요. 그런 식으로 해줘야 되는데 운이 없네요. 일단 죽음. 저 박사붐은 살려둘 수가 없죠. 파멸의 서약. 아, 6장 타요. 암흑의 환영, 군단의 권능, 주문서, 폭탄이 탔어요. 아하, 환영, 속세. 어허, 엄청 탔네요. 그리고 폭탄이 탔다는 건 조금 아쉽네요. 상대방 체력 7. 이러면 잠시만요. 이거는 선장을 콤보를 할게요. 선장을 내고 방제장을 내고 사육사,
대장인지 보여주마. 맞춤형 갑옷입니다. 놈들을
그 다음에 사육사를 한 장 더. 이러면 폭탄이 몇 딜 넣었나요? 3딜. 좋아요. 그 다음에 약탈자까지 할게요. 이거 상대방이 정리하기 힘들고, 아, 폭탄 나왔어요. 우승. 이것이 전사다. 이것이 야생의 폭탄 전사다. 1183등. Yes!